아군 하수인을 비용이 일 높은 하수인으로, 전투의 함성, 비용이 이인 무작위 하수인을 소환.
출구는 이쪽이야.
오호? 왜? 이, 일, 이 코스트 일짜리 진화시키면 뭐 템포지 뭐. 삼 턴 그 다음에 진화하고 그 다음 바쉬 턴에 이게 열리니까 그 바쉬 진화하면 될 듯?
기습이다.
도발 능력이 있는 삼 호 정령을 소환합니다. 그러니까 대놓고 이런 카드 주면서 진화하라 이거네. 자, 한번 해보죠. 이거를 진화시키는 게 아니라 다른 하수인을 소환하는 겁니다. 다른 하수인 나오겠죠? 아! 섭섭하네. 자, 요것도 다, 요것도 가능한 거잖아. 그죠? 그럴듯한 변장을 쓰면 육마나 하수인이 나오는 거야? 뭔데 이거? 막여? 야.
최후를 맞이하라.
두 마리 더 죽여주면 안 됨?
고통이 나를.
아, 이게 안 되네. 아, 이거 님들 참을 수가 없습니다, 저.
진흙이 걸어다니기 전까지는 모두 기분이 좋아.
군대에서 유튜브 잘 챙겨보고 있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갱묵님께서 십사 개월 구독. 군대 가서 유튜브를 볼 수... 아, 저, 그렇지. 그렇게 해야지. 그래야지. 시대가 많이 변했으니까. 시대가 많이 변해가지고.
아, 장소 있었으면 대박이었는데. 좀 아쉽다. 아니, 거짓말 하지 마세요. 일 톤에 이거 쓰겠다는 건 급속 잡겠다는 얘기잖아. 그걸 열두 시나 한다고? 동전 쓴다고 지금? 아, 요렇게.
출구는 이쪽이야.
이번에는 주입을 한번 시켜볼까?
놈들이 옵니다. 자투리 고철이라도 쓸 때가 있죠.
두루특! 이거 못 잡음.
내 의견은
두루는 못 잡는다. 버프나 하겠지 뭐.
부장님을 위하여!
귀찮아, 귀찮아. 상당히 귀찮아. 귀찮아. <laughs> 상당히 귀찮아. 근데 빈을 쓰겠지? 오닉시아 빈을?
매번 이길 수는 없는 법이지.
아니, 주술사 쌉싹인데요, 님들? 이렇게만 막 진화 이것만 지금 잘 잡히면은 어그로 포텐도 아까 흑마 이길, 이길만 한 것 같은데? 아니다, 이거 먼저 하자.
노루는 그저 제일 맛있는 거 골랐는데 그게 맞았네.
사랑과 보살핌 그리고 죽음만이.
아니, 야, 빈필드에 이 녀석 나오니까 좀 까다롭긴 하네 이거. 야, 다 줘 그냥 준 김에.
이건 조금, 저건
요.
그러면은 님들 두 장인가요? 상대도? 그건 아니겠지? 어? 두 장이네? 하나 맞추고 하나 못 맞췄네요. 그러니까 한 장 전함 발동한 거고 그 다음 전함도 발동한 거니까 두 장이네요.
성장, 생명, 행복과 친구들까지.
아마 구마나 이십을 맞췄을 것 같습니다. 그죠? 이거는 맞추기 힘들다 하더라도.
해전은 보 해전은 보물이야.
불안을 못 잡았다. 근데
여왕님의 힘은 네가 이해할 수 없다.
아 요거를 쓸까요? 아이 그냥 정리를 하는 게 낫겠지.
역사 속으로 사라지시죠.
아, 재료를 잘 보고 넣었어야죠.
해골 중매는 무작위 적에게 이 피해 주는 겁니다. 얘도 해골을 뽑고요. 어둠 성소망토.
이쪽이 길인가 봐요.
그러네. 속임에스거라고 생각하면 되네. 오염된 놈이네. 구마나 이십도 있고 필드는 잘 먹어놨습니다 지금.
이따 노루 많아지면 딘청소기나 함 넣죠.
나의 아이들, 이리 나오너라.
아, 재료를 잘 보고 넣었어야죠. 어. 지켜봐.
여기 해골 스택도 표시가 돼있네요 님들. 필연의 켈투자드 해골 스택 이 이렇게. 육성, 정신자극, 씨앗, 최고의 등껍질, 포도탈꽃.
작은 씨앗은 활기차게 자라나죠. 달려, 거트루드!
나한테 걸어줬어. 달빛, 달빛.
야, 개 같긴 하다. 그래도 이거 약간 요구박스 보는 느낌이야 이거. 그리고 마나가 이만큼 남았어. 이 미친 드루이드 이거. 그러니까 구리 이거 자체는 구리거든요? 근데 이걸 쓰고 나서도 마나가 이만큼 남았다는 게 열받아. 뭔 말인지 알죠? 이렇게 하고도 뭔가 다른 플레이를 더 할 수 있다는 게 말이 안 돼. 야, 킬투덱 재밌는데? 정규 때 오면은 오래 버틸 수도 있을 것 같아. 이거 방어도 올라가면서 그 두루 약하네.
해전은 보, 해전은
이십 마나를 그렇게 쓰면서도 법사 하나 못 잡고 있는 거 보면은 두루가 약하긴 하네.
자투리 고철이라도 쓸 때가 있죠.
나는 십 마나만 쓰는데. 그러게요. 어떤 걸 승리 플랜으로 하려나?
이쪽이 길인가 봐요.
카자쿠산 나오나? 그냥 결국엔? 근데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근데 나도 뭘 못하네? 구마나 이십 써봐야 되나? 오! 오! 아! 아니 비밀이 많은데 그거 다른 거 쓸 수도 있는 거잖아. 근데 그, 그 또 비밀 중에 투항, 투영된 앙심을 또 썼다는 거잖아. 나는 이런 것들이 참. 왜 두 마리씩 나오죠 근데? 왜 두 마리씩 나와? 뭔데? 아, 얘가 두 번 나왔다고요? 어? 아, 얘 전투의 함성이야? 얘가 전투의 함성이라 이제 자연주문 쓰면 이... 얘 미친! 아니, 그거 계속 나온다는 얘긴데?
이번 게임 동안.
그러네. 이번 게임 동안이네.
진 아저씨 다 받았었나요? 아직 못 쓴 친구?
아니, 돌았네.
여왕님의 보물은 접근 금지다.
아, 속공 능력이.
싸움이야. 나도 끼어야지.
어? 싸다구 날렸다. 정영웅을 즉시 공격하는 싸다구를 날립니다. 아니 왜 이거 남기는데? 뭔데 이거? 왜 남기는데? 어떻게 하냐면
흥미롭군.
꽂아버리고 켈투 모아서 어?
탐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
불안?
건데 날 죽이려 했던 놈들, 니놈들은 실패.
내 아름다운 해초들아, 좋은 아침.
가장 작은 씨앗에서부터
이게 그건가? 모두 다 그럴듯한 계획이 있다. 처맞기 전에는.
나 죽나? 나 죽나? 오데미지 드루이드가 있나? 아! 어, 기적 같은! 첫!
자그마한 씨앗부터 하늘의 자그마한 씨앗부터 우린 하늘의 모두 연결되어 있어요. 우린 모두 연결되어 있어요.
아! 아니, 씨!
흔들려라, 무너져라. 영원한 추위에 굴복하는 거다.
한 걸음 후퇴할 뿐이다.
긍정, 혁명, 행복 그리고 역겨움까지.